안녕하세요, 무즐입니다. 이틀 만에 영상 올리는데요. 오늘 이제 51레벨 됐고, 지금 보시면 6검 4셋을 다 맞췄죠? 네, 생각보다 빨리 맞췄어요. 그래서 군주가 뭐 다른 캐릭보다는 좀 느릴 수 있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빨리 맞췄고, 그래서 64방 됐습니다. 근데 공격력은 뭐 너무 형편없죠? 일단은 그래서 앞으로는 요 액세서리 맞추는 거 다음 주에 좀 목표로 할 거고요. 오늘 아마 이제 52레벨 되겠죠? 지금 73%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52 찍고 요번 주는 좀 마무리하고요. 다음 주는 액세서리 맞추는 걸 좀 목표로 하려고 합니다. 생각보다 사냥이 뭐 잘 된다고 보면 잘 되고 또 안 된다고 보면 안 되는데, 지금 6검 4셋 맞추고 1시간 가까이 좀 사냥 되거든요. 1시간 조금 넘게? 한 몇 분? 다른 캐릭이었으면 조금 더 됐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비하면 좀 느리긴 한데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뭐 돈도 잘 모으고 사냥도 잘한다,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 에바왕국 5시간 끝나면 이제 좀 사냥이 좀 여기저기 돼요. 그래서 뭐 메마른 언덕에서도 사냥이 되고, 아니면 난쟁이 잡는 데서도 뭐 노물약으로 사냥이 됩니다. 요습에서도 당연히 노물약 사냥이 되고요. 일단 오늘은 요거 아직 이 산적 퀘스트는 못 깨겠더라고요. 예, 해봤는데 6검 4셋 맞추고는 안 해봤어요. 지금 한번 조금 해볼까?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워낙에 아픈 애들이 많아서 사람이 너무 없어요, 여기 서버가. 그래서 물약을 꽤 많이 먹더라고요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아무도 없죠. 예, 물약이 쭉쭉 땁니다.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한두 명만 좀 있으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으면 사냥이 될 텐데, 이렇게 다굴은 뭐 지금 뭐 너무 빡셉니다. 예, 그래서 천천히 깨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오늘은 요거 한번 해볼까요? 요거 17개 모았죠. 어제 밤새도록 좀 모은 겁니다. 요거 한번 까보고, <laughs> 아무것도 없네요. 네. 그리고 팔고, 팔지 말고 저거를 좀 사서 요거를 조금 많이 살게요. 오우씨, 되게 비싸네. 그래서 그냥 다 지워주겠습니다. 뭐 모았다가 깔까도 생각했는데 뭐 굳이 뭐 의미가 없고 그냥 뭐 고급템 나오는 것만 좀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요런 거만, 요런 것도 지금 보니까 굳이 약간, 근데 뭐 일단 넣어놨으니까 <gasps> 20만원을 썼네. 자, 아무튼 그래서 일단 요번 주 6검 4셋은 다 됐고요. 일주일 만에 됐죠? 52에 6검 4셋이 일주일 만에 됐어요. 다음 주는 여기 영혼의 귀걸이하고 벨트 5벨로 바꿔주고, 그리고 반지 1씩, 수호의 반지 1씩 해주는 거가 다음 주 목표입니다. 이제 그러려면 요 시던을 열심히 돌아야 되겠죠? 예. 얘도 시던 열심히 돌아서 좀 모아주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주는 그러면 이제 52레벨로 이제 데스 변신하는 걸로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